사실은 암이란 게 계속 증식하기 때문에 무서운 건데요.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조그만한 암으로 이제 시작되겠지만은 이게 끊임없이 증식을 하다 보면 크기도 뭐 심지어는 5cm, 10cm까지 커질 수 있고, 더 무서운 건 또 짜게 먹잖아요. 그리고 또 우리가 숯불 갈비라든지 바베큐를 또 좋아하니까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소인이 될 수 있겠죠. 근데 45세 이하에는 여자가 좀 더 많습니다.
위암 발병률이요?
예. 젊은 사람들은 의심을 하기가 어렵잖아요. 내가 무슨 위암, 그 나이도 어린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위장관외과에서 위암 수술 주로 하고 고도비만 수술도 하고 있는 박도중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위암이라고 하면 가장 흔한 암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위암의 대가를 제가 특별히 모셨는데, 위암의 위험성, 흔한 병으로 지금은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암이 왜 위험한지.
예, 위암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은 암 중에 하나죠. 그리고 이제 위암에 걸리면은 아직까지 사망률이 높고, 물론 이제 조기 발견되면은 완치가 되지만은 늦게 발견되면은 사망률이 높은 아직도 좀 무서운 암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방하거나 또 빨리 진단해서 완치되는 게 중요하겠죠. 사실 이제 위염증에서 암까지 가는 그거를 완전히 밝히지 못했어요. 그렇지만은 헬리코박터에 의한 염증, 거기에다가 뭐 짠 음식, 또 탄 음식, 이 모든 것들이 합쳐져 가지고 그게 위암이 걸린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암이란 게 계속 증식하기 때문에 무서운 건데요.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조그만한 암으로 이제 시작되겠지만은 이게 끊임없이 증식을 하다 보면 크기도 뭐 심지어는 5cm, 10cm까지 커질 수 있고, 더 무서운 건 이 암이 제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 혈행을 타고 림프절이라는 그 임파선, 림프절을 타고, 또는 그냥 밖으로 이 위벽을 뚫고 나와서 복막에 이렇게 파종되듯이 씨 뿌리듯이 이렇게 점점이 가는 그런 게 또 무섭습니다. 그래서 크기 성장하고 이게 어떤 혈행성으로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이 두 가지가 전이 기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위암이라는 건 위염에서 반드시 되는 건 아니고 여러 가지 원인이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그러면은 뭐 탄 음식을 먹거나 너무 짠 음식을 먹거나 그랬을 때 위에 자극을 주면은 세포가 좀 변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도 되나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위에 자극이 되면은 장형화생이라고 하는 원래 고유의 위세포가 있는데 이게 소장, 장세포로 이렇게 바뀌는 것을 장형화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장형화생이 된다든지 또는 이제 위축성 위염이라고 해서 이게 얇아지는 거죠. 그렇게 변형이 생기면은 뭔가 또 암이 더 생길 수 있는 어떤 밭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런 소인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매년 좀 달라지고 있는데요. 가장 최근에 데이터를 보면은 폐암이 1등을 했습니다. 남자에서. 왜냐하면 이제 요즘 저선량 CT를 많이 찍기 때문에 남자에서 폐암이 1위를 하고 위암이 2위. 그리고 이제 여성암은 아무래도 이제 갑상선 초음파나 이런 걸 많이 건강검진에서 하기 때문에 갑상선암, 뭐 또 유방암 이렇게 좀 순위는 변동이 매년 좀 있지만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남성의 거의 1위라고 할 수 있고 위암이 여성암에는 거의 3, 4위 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가 위암 발병률이 높죠.
예, 우리나라가 불명예스럽게 1위를 차지했다가 현재는 몽골하고 일본이 1위를 차지하고 우리나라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3위에 이제 돼 있는데, 하지만 이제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위암이 5번째 많이 발생하고 또 사망률도 한 4, 5번째로 사망률이 높은 암으로 지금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특별히 위암이 많은 이유는 뭘까요?
글쎄요, 아무래도 이제 많이들 걱정하시는 어떤 유전적인 요인은 좀 적고요. 아무래도 환경적인 요인이 크고, 우리가 이제 예전에 그냥 이렇게 같이 나누어 먹던 숟가락도 같이 이렇게 국 같이 먹고 또 술잔 돌린다든지 여러 가지 그런 우리가 입에서 입으로 헬리코박터가 전파가 되는데 예전에는 한 60%까지 헬리코박터가 만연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많이 좀 줄어들고 있지만, 그래서 그런 헬리코박터가 계속 위험을 일으키는 것 플러스 또 짜게 먹잖아요. 그리고 또 우리가 숯불 갈비라든지 바베큐를 또 좋아하니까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소인이 될 수 있겠죠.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위암에 걸리는 원인을 다시 한번 짚어주신다면 몇 가지가 되겠네요.
예. 그렇죠. 제일 이제 확실한 거는 이제 헬리코박터 균이 위암의 원인으로 돼 있고, 거기다가 이제 짠 음식, 그다음에 탄 음식, 거기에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장형 화생이라든지 또는 이제 만성 위축성 위염이라든지 또는 예전에 위 수술을 뭐 궤양 천공 때문에 받았다든지 위를 한 반 정도 절제하고 소장하고 이어줬다든지 이제 그런 것도 이제 하나의 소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담즙이 계속 역류해서 그거는 한 20, 30년 지나서 생기겠지만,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마지막으로 조금 적은 분율이긴 한데 이제 유전적 소인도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유전적 소인이 생각보다는 적은,
적죠, 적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는 환경적 요인이 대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식습관이랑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식습관이 제일 중요하죠.
자, 그렇다면 이제 위암도 초기에 잡는 게 중요할 거 아니에요. 이제 빨리 발견을 해야 될 텐데 전조 증상을 어떻게 우리가 느낄 수 있을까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게 있으면 너무나 좋겠지만은 위암의 전조 증상은 거의 비특이적이라서 이게 뭐 궤양 때문에 생긴 건지 속쓰림 같은 거, 위염 때문에 생긴 건지 위암 때문에 생긴 건지 도저히 구분이 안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건강검진으로 발견하는 게 제일 빨리 발견하는 거고, 증상에 의존해서 빨리 발견하는 거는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예, 만약에 이제 증상이 나타나는 게 정말 위암의 고유한 증상이다. 그거는 약을 아무리 먹어도 치료되지 않은 속쓰림이나 그런 증상들. 두 번째는 뭔가 위암이 막고 있어서 구토를 한다든지, 또는 세 번째는 피를 토한다든지, 또는 이제 흑색변을 본다든지.
변 색깔은 왜 까맣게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대장에서 출혈이 있으면 빨간색으로 나와요. 왜냐하면 대장이 항문에서 가까우니까. 근데 위는 한 5m, 6m가 됩니다. 그러니까 빨간색 피가 났지만 이 흡수되는 과정에서 까맣게 됩니다.
피가 오래되면 색깔이 변하잖아요.
예. 오래된 색깔, 그 색깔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변 색깔이 까맣다 그러면은 상부 위장관 출혈. 만약에 변 색깔이 아주 선홍색 빛이다, 빨갛다 그러면 하부 위장관 출혈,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정말 빨갛다 이러면 이제 어떤 치핵이나 이런 게 있어서 그런 경우도 꽤 있고요.
변이 색깔이 황금색이어야 되는데 변 색깔이 좀 이상하다라고 하면 의심해 봐야 되는.
그렇죠. 예. 변 색깔이 지속적으로 그렇게 나온다 그러면은 검사를 해보는 게 낫겠죠.
근데 또 보면은 많은 분들이 밥 먹다가 이런 증상이 있다면 위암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그게 이런 증상이 있다고 해서 위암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서요. 만약에 근데 이제 그런 증상이 혹시나 뭔가 불편한 증상, 내가 약을 좀 약국에서 사 먹었는데 해소가 안 되는 그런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위내시경을 한번 해보기를 이제 권장드립니다.
뭐 위내시경은 그렇게 뭐 어렵진 않잖아요, 그죠? 일반화돼 있으니까.
그렇죠. 어렵지 않고 또 우리나라는 건강검진 프로그램 들어가 있어서 저렴합니다. 미국은 굉장히 비싼데 우리나라는 저렴해서 누구든 손쉽게 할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위암에 이제 걸렸습니다. 기가 있잖아요. 1기부터 4기까지가 있는데 숫자적으로 우리가 정확하게 표현하기는 쉽지 않겠지만 1기면은 치료율이 얼마 되고 2기면 이렇게 좀 구분이 되나요?
예. 예. 됩니다. 1기면은 치료 완치율이 95%, 그리고 2기면은 한 75에서 80%, 3기면은 한 60에서 70%, 4기면은 한 10에서 20% 요 정도 됩니다.
아, 그래도 다른 암에 비해서 4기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치료율이 높은 편이네요, 어떻게 보면.
예. 요즘은 이제 항암제가 많이 좋아져 가지고요. 암을 가지고 있는 채로 오래 이렇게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항암제를 맞으면서.
근데 요즘에는 사실은 건강검진을 많이 하기 때문에 위암을 초기에 발견하는 확률이 높지 않을까 싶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4기나 말기에 계신 분들이 꽤 있으신가요?
예. 꽤 있진 않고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이제 40세 이후에 위내시경이나 위장조영술을 2년마다 하게 돼 있어서 지금 1기가 거의 60% 이상, 그래서 굉장히 좋은 성적이 나오고 있고요. 4기는 한 10% 이내, 다행히. 그리고 이제 3기는 한 20% 정도 됩니다. 그래서 건강검진의 효과죠, 사실은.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건강검진을 제때 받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를 강조할 수밖에 없네요.
그렇죠. 예. 예.
네.
지금 그 위암이 걸리는 연령대가 좀 낮아진다는 뉴스가 있던데 왜 그렇죠?
사실 이제 호발 연령은 우리나라는 한 60대 전후입니다. 외국은 더 나이가 더 높고요. 우리나라는 60대에서 55세 이런 정도가 이제 가장 호발 연령인데, 심지어는 이제 40대 이하도 가끔 이렇게 있습니다. 45세를 기준으로 저희가 연구한 거에 의하면은 45세 이상은 항상 우리가 보면 남자와 여자 성비가 2대 1입니다. 남자가 2배로 많아요. 근데 45세 이하에는 여자가 좀 더 많습니다.
위암 발병률이요?
예, 예. 젊은 사람들은 의심을 하기가 어렵잖아요. 내가 무슨 위암, 그 나이도 어린데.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지속적으로 뭔가 해결되지 않는, 뭔가 이렇게 약을 먹어도 속쓰림이 계속 오히려 더 심해진다든지, 또는 체중이 계속 빠진다든지 뭐 이런 것이 있다면은 젊은 나이지만은 위내시경으로 한번 검진을 해보고, 그게 없다면 이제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젊은 층의 위암 발병률은 여자가 높다는 거죠.
예, 예.
남자보다.
그게 좀 특이한, 예.
그러니까 그 식습관과 상관 있는 건 아닌 거예요?
일단은 식습관이 제일 문제겠지만 위암이 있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게 이제 가족력이 있다고 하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유전자 검사를 해보면은 유전자는 없어요.
네.
그러니까 그 가족에서 늘 먹던 그런 식습관이 유지되다 보니까 그게 이제 그렇게 된 게 아닌가. 또 헬리코박터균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래서 아직까지는 환경적 요인이 좀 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우리 젊은 여자분 또는 젊은 남자분이 발견됐을 땐 좀 늦게 발견돼요. 왜냐하면은 의심을 못 하니까. 그러니까 조금 더 진행된 상황에서 발견되는 것으로 보이지만은 사실은 이제 병의 어떤 진행 속도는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워낙 발견되는 게 의심을 못하기 때문에 늦게 발견돼서 좀 진행성 위암이 많은 것처럼 보이고, 그 성비는 조금 다르긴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위암이 발병했던 나이대가 가장 어린 경우는 한 30대까지도 내려가나요?
제 개인적으로는 고등학생도 있었습니다.
네?
예, 3기였는데 뭐 잘 됐고 20대도 몇 명 있었고요.
젊은 친구들은 국가검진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청천벽력 같은 경우를 당한 거네요.
아니죠. 그럼요. 예, 예. 저희가 그래서 젊은 나이에 위암은 뭔가 나중에 보통 우리가 생기는 위암과 특색이 다르다라는 가정 아래 열심히 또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의심을 하고 빨리 발견하는 게 제일 중요해서 어쨌든 건강검진의 그 중요성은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겠죠.
위암의 대가신데 몇 례 정도 하셨나요? 수술을?
글쎄요, 그래도 한 2,000례 이상 수술하지 않았을까.
2000례.
따져보진 않았지만, <laughs> 네네.
예, 그중에 이제 뭐 많은 사례가 있었을 텐데 우리가 그 했던 환자분의
예, 예, 예.
예.
위 사진을 좀 볼 수 있을까요?
지금 뒤에 있는 사진도 지금 위암이, 원래 위는 이렇게 매끄러워야 되거든요.
네네.
이 핑크빛이고, 근데 이제 암이 생기면 이렇게 깊이 파여 있고 출혈도 있고 굉장히 이렇게 좁아져 있고 그렇습니다.
울퉁불퉁.
그래서 위암의 어떤 형태에 따라서도 1형, 2형, 뭐 3형, 4형 이렇게 나누고요. 좀 안타까운 그런 사연들이 있는데, 뭐 6개월 전에, 1년 전에 위내시경을 했는데 결국 전이가 돼서 발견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4형 미만형이라고 해서 보만 타입이라고 하는데, 가죽처럼 이렇게 뻣뻣해지는, 혹으로 이렇게 형성되지 않고 궤양으로 형성되지 않고 그냥 뻣뻣해지는, 그냥 위가 좀 부었다 싶어서 6개월에 다시 봅시다 했는데 이미 이제 이렇게 진행이 굉장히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게 지금 제일 좀 힘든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제 이런 미만형 암도 발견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연구도 많이 하고 있죠. 근데 아직까지는 좀 힘듭니다.
지금 저 보여주신 사례는 몇 기 암 환자?
그래도 이분은 3기로 그래도 수술이 잘 됐지만은, 보통 이 정도 되면은 다른 데 어떤 간이라든지 뭐 폐라든지 뼈라든지 또는 복막전이라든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분은 이제 그 3기로 수술이 잘 됐습니다.
다행히 지금도 잘 건강하게 살고 계시고.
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건강하시면 좋겠지만 위암에 걸리게 되면 사실은 좌절을 하게 되거든요.
그렇죠. 네.
이럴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일단 충격이 크죠. 위암에 걸렸다면 내가 왜 위암에 걸리나 이런 억울함도 있고 굉장히 충격이 큰데, 일단 지금 걸렸다는 상황을 안 그때부터 이제 잘 대처를 하면 완치까지도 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조기 발견되면 거의 뭐 95% 이상 완치이기 때문에 문제 없지만, 혹시 3기, 심지어는 4기 어디 전이가 있던 분이라도 항암을 아주 잘 완료해서 그 전이된 게 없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요즘 이제 다학제로 뭐 외과 의사만 환자분을 치료하는 게 아니라 뭐 종양내과, 또 소화기내과, 또는 뭐 방사선 종양학과, 핵의학과 이런 많은 다학제가 다 모여서 한 분을 위해서 이렇게 다학제로 하면은 굉장히 성적이 좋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의료진과 함께 같이 이렇게 동행이라고 하죠. 그렇게 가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내가 걸렸다라고 생각하면 희망을 갖는 게 중요하네요.
예. 그럼요.
포기하지 말고.
아무도 모릅니다. 희망이 제일 중요하고요. 실제로 뭐 저는 그 완치되신 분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희망을 놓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보통 이제 그걸 의지라고 하죠. 의지.
그렇죠. 예, 예.
살고자 하는 의지.
예. 상담할 때도 사기이시더라도 좀 설명을 잘 해드리면서 이럴 때 이럴 때 또 이렇게 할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좀 같이 공유를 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환자분도 약간의 몇 퍼센트의 그 희망을 가지고 또 하다 보면 또 모르는 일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잘 같이 하는 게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위암에 걸렸다 그러면 치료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예.
치료 기간은 이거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대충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나 되는지.
예, 예, 예. 예. 요즘 이제 위암을 빨리 발견되면 이제 내시경으로 이렇게 오려낼 수도 있습니다. 뭐 포 뜬다 그러죠.
오려낼 수도 있고, 그것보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갔으면은 이제 요즘 이제 구멍만 뚫고 하는 복강경이나 로봇 수술로 가능하고, 위절제도 옛날에 많이 절제했지만 요즘은 이제 반 정도 절제하는 경우도 꽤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정말 많이 진행이 됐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아직까지도 스탠다드였던 그 개복 수술까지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내시경 치료를 하면 한 3일 정도 입원을 보통 2, 3일 하고, 이제 수술을 하게 되면 한 일주일에서 10일, 개복이냐 복강경이냐 이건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리고 한 달 정도면 이제 다시 일상생활을 보통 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통 그런 과정을 겪게 되고, 수술하고 나서도 5년간 다시 재발되지 않도록 이렇게 추적 검사하고 진료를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 5년 지나면 재발할 확률이 그만큼 줄어들었기 때문에 졸업하신다고 보통 얘기하는데 5년까지는 저희가 그렇게 추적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위암은 가장 많이 발견되는 암이기도 하고 해서 그래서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이 발달한 걸로 알고 있는데 위암의 치료 방법, 최신 방법 여기까지 왔다.
옛날에는 명치부터 배꼽 아래까지 개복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흉터도 크고 통증 때문에 수술 후에 회복도 좀 느렸지만은 지금은 이제 한 구멍만 뚫고 한다든지, 심지어는 이제 굉장히 빨리 발견되시면 단일공, 배꼽에 구멍 하나만 뚫고 하는 그 기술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봇으로 이제 3D의 이 관절이 꺾여지는 그런 좋은 기구들도 많이 발전이 되고 있어서 앞으로도 수술은 더 아주 더 수술에 대한 회복이나 그런 결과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위암에 걸리지 않기 위한 예방법 같은 것도 있을까요?
예방법은 아까 말씀드린 음식 식습관을 좀 덜 짜게 먹고 덜 타게 먹고, 그리고 이제 뭐 매운 음식도 좀 자극이 되니까 좀 덜 맵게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술, 담배도 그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담배는 무조건 끊으시는 게 좋겠고, 술도 이제 적당량 드시는 게 권장되고요. 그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건 위내시경을 정기적으로 2년마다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만약에 내가 술도 많이 먹고 뭐 담배도 피고 또 가족력도 있고 또 예전에 해보니까 위축성 위염도 있고 장형화생도 있고 이렇다 그러면 그때는 1년마다 위내시경 하는 걸 권해드리고, 위장조영술은 빨리 발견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위내시경을 가급적 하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지금 뭐 여러 가지 예방법을 말씀해 주셨는데 이건 반드시 하지 마십시오.
담배는 뭐 위뿐만 아니라 모든 암의 또 원인이고, 담배는 무조건 끊으셔야 될 것 같고요. 술은 이제 적절하게 이제 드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적당하게. 네.
그럼 혹시 음식 중에 위에 도움이 되는 특별한 음식 같은 게 있을까요?
그게 이제 뭐 의견이 분분하고 과학적으로 이런 어떤 스타디에 의해서 증명된 건 아직 좀 없고요. 어떻게 위암을 예방한다는 음식은 없지만, 아까 말했던 대원칙에 의거해서 덜 짜고 덜 맵고 덜 뭐 탄 음식으로, 모든 음식 다 괜찮지만 그런 조리 방법이 오히려 더 문제일 것 같고, 다만 또 이제 다이어트 한다고 굶고 이러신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은 우리 몸의 어떤 항산화라든지 그런 어떤 비타민, 채소, 과일 이런 그 싱싱한 어떤 음식을 안 먹게 됨으로써 오히려 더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음식을 소홀히 함으로써 또 위험이 증가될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탄수화물, 뭐 지방, 단백질 뭐 이런 것들을 골고루 드신 게 조금 좋고, 어떤 편식을 함으로써 생기는 그런 것들을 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위내시경은 반드시 1년 내지 2년 만에 한 번씩 하시는 게 좋겠고요.
지금 뭐 위내시경을 한 100만 번 얘기하신 것 같아요.
예, 위내시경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께 양질의 콘텐츠를 제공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지식인 스튜디오였습니다.